천사엄마, 악마엄마. 보물이 일어났어. 아이고 이뻐라. 잘 잤어요. 정보물 빨리 일어나. 오늘 체험학습 가는 날이라 일찍 일어나야 한다고 했지? 보물아, 야채도 먹어봐. 비행기 갑니다. 슝. 맨날 고기만 먹으니까 똥 쌀 때 똥꼬 아프지. 편식할 거면 먹지 마. 오 분 뒤에 갈 거야. 다치지 않게 조심해. 멈춰 멈춰, 그쪽으로 가지 마. 위험해. 엄마 먼저 집에 가야겠다. 보물이 팬티 입어야 되는데 어디 갔지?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 엄마 잡으러 간다. 빨개 벗고 어디 간 거야? 장난치지 말고 좋은 말 할 때 이리 와라. 그러다가 감기 걸려서 엄마한테 목 아프다고 울고불고 난리. 엄마가 한글 알려줄게. 따라해봐. 기역, 니은, 디귿. 공부하게 빨리 이리 와라. 사랑이는 혼자 이름 쓰더라. 안 들리는 척 하지 말고 빨리 와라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. 허리 세우고 똑바로 앉아야지. 책상에다 낙서하지 말고 글씨 연습해야지. 책상에 낙서한 거 지워. 엄마가 지워. 낙서한 사람이 지우는 거야. 엄마가 지워. 엄마 뽀뽀 안 해줄 거야.
엄마!